지금 제가 가는 곳은 제대군인 지원센터인데요. 또 저를 아시는 분은 또 아시겠지만은 제가 군인 출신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에게 특수 임무를 주셨습니다. 군인을 이렇게 제대를 하시거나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은 꼭 이곳을 거쳐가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오늘 어떤 임무를 주실지 제가 그 임무를 완벽하게 또 수행하고 여러분께 많은 정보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되게 긴장되는데요. <laughs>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박은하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은하 씨, 이 자료 참고하시고요.
네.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와, 이걸 보니까 엄청 제도가 많은데요? 이런 거를 또 보고 알고 있어야지 제가 또 알려드릴 수가 있잖아요. 네. 군인이 제대하면 솔직히 좀 막막하잖아요. 군인의 사회랑 또 일반인 사회가 또 좀 다르다 보니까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떨려요. 제대군인 지원센터 박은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제대한 군인입니다. 제대군인 취업센터 맞죠? 취업 도와주는.
네, 맞습니다. 혹시 복무 기간은 얼마나 되시고 제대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나요?
아, 제대한 지 한 3개월 됐고 8년 복무했습니다.
취업 지원 프로세서가 있는데 먼저 그 부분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그 복무와 제대 기간으로 봐서는 그 제대군인 지원센터의 구직활동 지원금과 교육비 모두를 지원받으시면서 취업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은하 씨, 오늘 지원센터 대면 상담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네. 저도 같이 갈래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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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대군인 지원센터에는 대면으로도 상담을 진행을 하는데요. 네, 보다 상세하게 진로 탐색과 교육훈련 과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 상담이 튼튼해야 전역 후 빠른 취업 성공을 할 수 있겠죠.
선배님 여기요.
<laughs> 야, 너 곧 제대라면서. 그 다음 생각했어?
아, 그것 때문에요.
관심 가는 일은 있어?
아, 사회랑 군대랑 다르더라고요. 제대까지 한 5개월 정도 남았는데 관심 가는 분야가 있기는 있어요.
어떤 건데?
뭐 데이터 전문가가 뜬다고 하고 코딩하면 좀 좋다고 해서요.
그 4차 산업 관련해서 이 사이버 연수원 개설한 거 알아?
아,
와, 끝났습니다. <laughs> 저 이제 집에 갈 건데. 수고하셨습니다. 왜 자꾸 따라오세요?
근데 이거 홍보 영상으로 저희 만들 거예요.
이거 홍보 영상이요?
네.
아니, 저 오늘 여기 와서 상담만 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다 홍보 영상으로 만들고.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이것도 제대로 해야겠다. 그 제대군인 지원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표번호 166-9279, 166-9279 이렇게 말하면은 옆에 다 넣어주던데. 자, 사회로 진출하는 연결 통로, 새로운 도전, 희망찬 출발, 제대군인 파이팅! 응원하겠습니다.